할렐루야. 오늘은 대림절 셋째 주일입니다. 다시 오실 우리 예수님을 기억하며 우리 이 시간 찬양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드리겠습니다.
나보다 나를 잘 아시는 주님, 내가 주를 떠나 어디로 가겠나이까? 나 어딜 가든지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다. 나를 창세전부터 계획하시고 지금까지 인도하시네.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나의 생각보다 나의 뜻보다 더 크고 놀라우신 주님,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나의 마음을 다시오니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나보다 나를 잘 아시는 주님, 내가 주를 떠나 어디로 가겠나이까? 나 어딜 가든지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다. 나를 창세전부터 계획하시고 지금까지 인도하시네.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나의 생각보다 나의 보다 더 크고 놀라우신 주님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나의 마음을 다시오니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나를 창세전부터 계획하시고 지금까지 인도하시네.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나의 생각보다 나의 뜻보다 더 크고 놀라우신 주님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나의 마음을 다시오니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주의 생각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나의 생각보다 나의 뜻보다 더 크고 놀라우신 주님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나의 마음을 다시오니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길로 인도하소서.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를 기대하실 하나님을 생각하며 주 안에 우린 하나, 기대라는 찬양을 함께 불러보겠습니다.
주 안에 우린 하나, 모습은 달라도 예수님 한 분만 바라네. 사랑과 선행으로 서로를 격려해 따스함으로 보듬어 가리. 주님 우리 안에 함께 하시니 형제자매 기쁨과 슬픔 느끼네. 내 안에 있는 주님 모습 보네. 그분 기뻐하시네.
주님 우리를 통해 계획하시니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시니 주님 우리를 통해 계획하시니 너를 통해 하실 일 기대해. 주 안에 우린 하나, 모습은 달라도 예수님 한 분만 바라네. 사랑과 선행으로 서로를 격려해 따스함으로 보듬어 가리. 주님 우리 안에 함께 하시니 형제 자매의 기쁨과 슬픔 느끼네. 내 안에 있는 주님 모습 보네. 그분 기뻐하시네. 주님 우리를 통해 계획하시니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시니 주님 우리를 통해 계획하시니 너를 통해 하실 일 기대해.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십팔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뒤에 나는 다른 천사가 큰 권세를 가지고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땅은 그의 영광으로 환해졌습니다. 그는 힘찬 소리로 외쳤습니다. 무너졌다, 무너졌다. 큰 도시 바빌론이 무너졌다. 바빌론은 귀신들의 거처가 되고 온갖 더러운 영의 소굴이 되고 더럽고 가증한 온갖 새들의 집이 되었구나. 이는 모든 민족이 그 도시의 음행에서 빚어진 분노의 포도주를 마시고 세상의 왕들이 그 도시와 더불어 음행하고 세상의 상인들이 그 도시의 사치 바람에 치부하였기 때문이다.
나는 하늘에서 또 다른 음성이 울려오는 것을 들었다, 들었습니다. 내 백성아, 그 도시에서 떠나거라. 너희는 그 도시의 죄가, 그 도시의 죄에 가담하지 말고 그 도시가 당하는 재난을 당하지 않도록 하여라. 그 도시는 죄는 하늘에까지 닿았고 하나님은 그 도시의 불의한 행위를 기억하신다. 너희는 그 도시가 준 만큼 그 도시에 돌려주고 그 도시의 행실대로 갑절로 갚아주어라. 너희는 그 도시가 섞은 잔에 갑절로 섞어주어라. 그 도시가 그렇게 자기를 영화롭게 하고 사치하였으니 그만큼 그에게 그 고통과 슬픔을 안겨주어라. 그 도시는 마음속으로 나는 여왕의 자리에 앉아있고 과부가 아니니 절대로 슬픔을 맛보지 않을 것이다 하고 말한다. 그러므로 그 도시의 재난 곧 죽음과 슬픔과 굶주림이 하루 사이에 닥칠 것이요 그 도시는 불에 타버릴 것이다. 그 도시를 심판하신 주 하나님은 강한 분이시기 때문이다. 아멘. 어, 오늘도 능동교회 청소년부 예배 참여하신 우리 능동교회 청소년부 친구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어, 오늘 조금 더 빠르게 성경 본론에 대해서 어, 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 오늘의 읽은 이 성경 본문은요, 로마 제국의 영적 실체에 관한 끔찍한 환상이 끝나자 요한은 이 천사들의 외침 소리를 듣습니다. 이십팔 장은 바빌론의 멸망에 관한, 어, 장송곡이요, 어, 그리고 천상 법정의 판결문입니다. 천사는 바빌론이 멸망당하는 세 가지 원인을 포고합니다. 그들은 모든 민족을 제국주의적 타락으로 인한 재앙을 이끌었고 땅의 왕들을 그 범죄에 끌어들였으며 세상의 경제를 왜곡시켰습니다. 그때 하늘로부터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한 말씀이 전달됩니다. 제국의 체제가 그렇게 무너질 것이니 그곳에서 나오라는 긴급 메시지인 것이죠. 이 말씀은 문자 그대로 몸으로 빠져나오라는 뜻이 아니라 일곱 교회를 향한 편지가 권면하듯이 제국의 죄에 가담하지 않고, 않고 인내하라는 말입니다. 세상을 가득 채운 그 죄를 주목하고 계신 하나님께서 그대로 갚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여기서 말하는 것은 교회에 속해 있다고만은, 교회에 속해 있다는 그 사실만으로도 이 심판에서 면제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즉, 바로 그 죄에 가담하지 않는 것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 성경을 조금 보면요, 성경은 인간의 정치, 경제, 정치와 경제 체제를 무조건 부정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그것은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맡기신, 맡기신 사명이요, 그리고 영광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현저히 인간의 교만과 폭력성을 부추기고 무고한 희생자를 양산하며 진실을 은폐하는 방식으로 작동할 때에 하나님은 백성을 각성하게 합니다. 분명 이것은 어려운 일입니다. 우리가 신체 일부처럼 사용하는 최첨단 기기의 필수 원료인 이 콜탄 생산을 위해 콩고 어린이들의 위험을 내, 위험에 내몰리며 노예처럼 착취당하고 있는 현실을 우리는 어떻게 봐야 할까요? 어, 전도사님은 또 커피를 좋아하는데 이 커피를 마시면서 어, 커피 원두를 생산하는 그 아프리카 국가에서 아이들이 노예처럼 착취당하고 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커피, 제가 그렇다고 커피를 안 먹을 수는 없고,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부정하며 같이 맞서 싸워야 할지, 그 죄에 가담하지 않아야 할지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루에도, 하루에도 끊임없이 배출해내고 있는 어, 폐기물들을 어떻게 해야 할지, 적어도 우리가, 우리가 우리의 편리하고, 어, 이 화려한 삶을 유지하기 위해 적어도 진실은 은폐하지 말아야 합니다. 정부와 기업들이 이 돈, 경제 논리만을 통하여서 일관하지 못하도록 우리가 목소리를 내고 그리고 행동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이 바빠, 내가, 내가 어, 나하고 상관없는 일이야 라고 말하기에는 이제는 현실적으로 너무나 부족한 상황이죠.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지금 우리가 닥쳐있는 이 코로나십구 상황입니다. 우리의 편의, 우리가, 우리가 갖고 싶은 것들을 계속 가지다 보니까 동물들이 살아야 될 땅이 없어지고 자연이 있어야 될 그 땅이 사라지고 인간의 욕심이 가득 찬 땅이 되어버렸으니까 결국 만나지도, 만나지 못했던 그러한 바이러스까지 만나게 되는 우리의 인간의 욕심으로서 만들어낸 이런 현상들입니다. 하나님은 약자들의 눈물과 생태계의 수많은 생명들의 피를, 보, 피를 모두 보고 계십니다. 우리는 지금 이 시대에서 돈이 신이 돼버린 이 시대에서 절대로 만족해서는 살면 안 됩니다. 어떻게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으로 다시 돌아갈까? 어떻게 유지할 수 있을까? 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여러분, 돈의 논리 되게 중요한 부분입니다. 여러분, 돈이 우리가 살아가는 데서 꼭 필수적인 요소이죠. 그렇다고 이 돈을 바라보면서, 돈만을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것은 또 절대 안 됩니다. 내가 어떻게 자급적으로, 자족으로 내가 스스로 만족하면서 살 것인가? 내가 최소한의 이만큼은 벌으면서 만족하며 살아야지. 그런 생각이 들면서 우리가 살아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를 위해서, 내 자신을 위해서 같이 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대림절 이 셋째 주, 음, 셋째 주일을 맞이하여서 우리는 다시 회복해야 될 것이 신이, 돈이 신이 돼버린 사회, 돈, 돈 이꼴 신, 이것을 타파해야 합니다. 물론 내가 갖고 싶은 거, 내가 사고 싶은 거 다 돈으로 통용되죠. 그러나 이 그때그때 필요한 것들 내가 무조건 다 사, 사면서 누려야지, 이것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의 말씀처럼 그 죄에 가담하지 말고 인내해라. 인내. 우리가 조그만 그 불편함을 가지고 있을 때에, 그 조그만 불편함을 인내하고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상, 그리고 동물들이 살아가고 있는 그 생태계, 그리고 수많은 약자들이 눈물을 흘리는 것들이 조금씩 조금씩 늦춰질, 조금씩 줄어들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 어, 조금 더 우리가 같이 나눠볼 것, 우리가 좀 행동해야 될 것이, 일주일 동안 행동할 것이 있어요. 바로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커피를 좀 자주 마시다 보니까 이번에 커피를 사면서 reusable 컵을 한번 구매해보게 되었습니다. 저도 일회용 컵을 되게 좋아하는데요. 그러나 그 이 reusable, 이 reusable 그 컵을 사용하면서 내가 좀 더 생태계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것을 한번 이렇게 한번 살아보자 라고 다짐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또한 폐기물이나 아니면 다른 자기들, 자신들이 구매할 것을 조금 불편함을 감수해 봅시다. 불편함을 감수하는, 불편함을 인내하는 그런 인생이 우리 모두에게 찬란한 미래를 만들어 줄 것입니다. 단지 이거는 예수 그리스도를 안 믿는 사람들도 물론 할 수 있죠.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하나님을 신으로 모시는 사람들로서, 사람들로서 우리는 이 환경을 지켜야 되는 것이 우리 인간의 사명인 걸로 인식하고 살아가야 합니다. 이 대림절 셋째 주일 다시 오실 예수님을 맞이하면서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이 주신 우리의 사명을 잘 지켜가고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맞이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그렇게 맞이하면서 준비하면서 예수님을 맞이할 수 있는 우리 능동교회 청소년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행한 대로 갚으신 하나님, 쾌락을 추구하고 경제적 번영을 우상으로 섬기는 세상의 흐름을 따라가지 않고 소박함과 겸손함 그리고 잠깐의 불편함으로 살아가는 우리 능동교회 청소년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는 선과의 경제 공동체가 되기 원합니다. 선과의 공동체가 되기 원합니다. 악과의 공-, 경제 공동체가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악과의 경제 공동체가 됐을 때 악과의 심판 공동체가 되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그 죄에 가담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그 죄를 보았을 때에 내가 상관할 것이 아니야, 내가 내 일이 아니야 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그 죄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올바른 소리를 내면서 이건 아니야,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은 이것이 아니야, 우리는 지켜나가는 거야, 가꾸어 나가는 게 우리의 사명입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능동교회 청소년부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같이 그가 오신 이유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이 세상 가장 아름다운 순종의 눈물, 온 세상 다시 빛나게 한 생명의 눈물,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죽어야 살게 되고 저야만 승리하는 놀랍고 영원한 신비 지으신 그대로 회복시킨 우리의 창조주 그리스도 십자가의 길로 아버지 뜻 이루셨네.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이제 우리에게 맡겨진 그 소망, 그 사랑, 그 생명 아름답고 눈부신 십자가의 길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이유. 네, 잠깐의 불편함 되게 어, 조금 하기 어려울 겁니다. 그러나 이 잠깐의 불편함을 잠깐 인내하면서 같이 그 죄에 가담하지 않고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살아가면서 우리가 우리의 삶을 좀 더 영위할 수 있고 그리고 하나님께 더 영광 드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오늘 예배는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